로마의 신비로운 점술과 예언가들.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원로원으로 향하는 길에서 한 점술사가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카이사르여, 삼월 십오일을 조심하시오.
하지만 카이사르는 이를 무시했고 그날 브루투스의 칼에 쓰러졌습니다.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미래를 내다본 것일까요? 오늘은 로마 제국을 움직였던 신비로운 점술과 예언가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황제부터 평민까지 모든 로마인들을 사로잡았던 점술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로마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점술은 바로 아우구리움, 새의 움직임으로 신의 뜻을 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국가 운영의 핵심이었죠. 아우구르라 불리는 성직자들은 특별한 지팡이인 리투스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며 새들의 비행 패턴을 관찰했습니다. 독수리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날면 길조, 까마귀가 왼쪽에서 나타나면 흉조로 여겨졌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는 로물루스의 로마 건국 설화입니다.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누가 왕이 될지 정하기 위해 세 점을 쳤는데 레무스는 여섯 마리의 독수리를, 로물루스는 열두 마리의 독수리를 보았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로물루스가 로마의 첫 번째 왕이 되었죠. 실제로 기원전 이백사십구 년 제일 차 포에니 전쟁 중 클라우디우스 풀케르 집정관은 닭들이 먹이를 먹지 않자 그럼 마시라고 해 라며 닭들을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그 결과 드레파눔 해전에서 참패했고 로마인들은 이를 신들의 분노라고 여겼습니다. 로마인들이 에트루리아인들에게서 배운 또 다른 점술은 하루스피키움, 희생된 동물의 내장을 보고 미래를 점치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스펙스라 불리는 점술사들은 특히 양의 간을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간의 색깔, 모양, 크기, 그리고 표면의 흔적들이 모두 의미가 있다고 여겨졌죠. 간이 건강하고 붉으면 좋은 징조, 얼룩이 있거나 비정상적이면 나쁜 징조로 해석했습니다. 기원전 일 세기에 제작된 피아첸차의 청동간이라는 유물은 실제 하루스펙스들이 사용한 점술 도구입니다. 열여섯 개 구역으로 나뉘어 각각 다른 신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 어느 구역에서 이상이 발견되느냐에 따라 어느 신이 화를 내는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카이사르 암살 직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점술사 스프린나가 희생제물의 몸에서 심장이 없는 것을 발견하고는 가장 끔찍한 재앙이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했다고 전해집니다. 로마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존재는 쿠마에의 시빌라였습니다. 아폴론 신전에서 신탁을 전하던 이 예언가는 무려 천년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전설에 따르면 시빌라는 로마의 마지막 왕 타르퀴니우스 수페르부스에게 아홉 권의 예언서를 가져왔습니다. 왕이 가격이 너무 비싸다며 거절하자 시빌라는 세 권을 불태우고 나머지 여섯 권을 같은 가격에 팔려 했습니다.
왕이 또 거절하자 세 권을 더 태우고 결국 왕은 원래 가격 그대로 마지막 세 권을 샀다고 합니다. 이 시빌라의 예언서는 카피톨리누스 언덕의 유피테르 신전에 보관되어 로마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참고했습니다. 기원전 이백십육 년 칸나이 대패 후, 기원전 이백칠 년 하스드루발의 침입 때, 그리고 각종 재해가 일어날 때마다 원로원은 이 예언서를 들춰보았죠. 흥미롭게도 시빌라의 예언은 종종 로마인들에게 외국의 신들을 받아들이라고 지시했습니다. 소아시아의 키벨레 여신, 그리스의 아스클레피오스 의술신이 모두 시빌라의 예언을 통해 로마에 들어왔습니다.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점술을 정치적으로 활용한 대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탄생 별자리까지 공개하며 운명적으로 황제가 될 수밖에 없었다고 선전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의 절친한 친구 마르쿠스 아그리파는 한 점성가로부터 아우구스투스보다 먼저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실제로 아그리파는 아우구스투스보다 십삼 년 먼저 세상을 떠났죠. 특히 아우구스투스는 트라실루스라는 그리스 점성가를 총애했습니다. 트라실루스는 아우구스투스가 아직 옥타비아누스라 불리던 시절부터 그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투스는 동시에 점술을 통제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의 운명, 특히 황제의 죽음에 대한 점을 치는 것을 금지했고 익명의 점술과 황제의 허가 없는 점술 활동을 법으로 금했습니다. 점술은 강력한 도구였지만 그만큼 위험하기도 했던 것이죠. 로마 황제들은 각자 신뢰하는 점술사를 두었습니다. 티베리우스는 트라실루스의 아들들을 총애했고 클라우디우스는 에트루리아의 하루스펙스들을 중용했습니다. 가장 극단적인 경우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에 대한 예언에 극도로 민감했고 점술사들로부터 구월 십팔일 정오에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날 아침 도미티아누스는 너무 떨어서 시계를 계속 확인했고 측근이 이미 정오가 지났다고 거짓말하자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오 직전이었고 곧바로 자객들이 나타나 그를 살해했습니다. 반대로 베스파시아누스 황제는 점술을 정치적으로 영리하게 활용했습니다. 유대 전쟁 중 요세푸스라는 유대인 예언자가 그에게 당신이 황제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고 실제로 그것이 실현되자 베스파시아누스는 이를 자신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근거로 삼았습니다. 점술은 황제와 귀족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거리에는 수많은 점술사들이 있었고 일반 시민들도 일상적으로 점을 쳤습니다. 폼페이 유적지에서 발견된 벽화들을 보면 사랑, 사업, 여행 등 개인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검투사 경기의 승부까지 모든 것을 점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는 꿈의 몽이 인기였습니다.
꿈해석서라는 책까지 나돌았고 뱀 꿈을 꾸면 적이 나타난다거나 독수리를 꿈에서 보면 승진한다는 식의 해석이 있었죠. 로마의 목욕탕에서도 점술사들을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손금보기, 관상보기는 물론 주사위나 동전 던지기 같은 간단한 점술도 성행했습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한 후에도 이들의 점술 전통은 유럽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타로카드, 점성술, 관상학의 뿌리를 로마의 점술에서 찾을 수 있죠. 과학이 발달한 현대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점술에 관심을 갖는 것을 보면 미래에 대한 인간의 궁금증과 불안함은 이천 년 전 로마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로마의 점술사에게 어떤 것을 물어보고 싶으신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